타겟 방향으로 왼손은 나가지만 오른손은 이런 개념이에요. 팽이치기 하듯이 이렇게 뻗는 거죠. 강하게 쳤을 때 꼭 해야 되는 샷이고요. 안녕하세요. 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 지금 제가 친 게 이 모션적으로 봤을 때는 틀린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여기서 아무리 돌려도 이 볼을 타겟과 타겟 이 사이로 보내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이 팔을 돌리려고 하는 패턴들이 너무 일단은 강해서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스틱을 하나 놓고 친다면 이 스틱 방향으로 공을 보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face angle 컨트롤이 중요하죠. 이 face angle이 아무리 정상적으로 들어온다고 해도 face angle이 열리거나 닫아버리면은 사실 소용이 없거든요. 틀린 말이 아니지만 이 face angle이 중요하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이 face angle 컨트롤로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 face angle 컨트롤만 하면 과연 좋아지느냐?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face angle 컨트롤이 한 7, 80%에 스윙 궤적이 20%? 뭐 그 정도면, 그 다음에 뭐 샤프트 강도, 뭐 도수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볼의 방향을 결정하는 게 face angle이 훨씬 크다라는 거는 맞아요. 하지만 face angle 컨트롤로 100이 될 수는 없고, 반대로 어떤 좋은 스윙을 하면 이 face angle이 컨트롤이 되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클럽이 이렇게 휘둘러져 나갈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shallow하게 하거나 인사이드라고만 생각을 하지만 클럽을 세워서 내리고 세워서 내리면서 그냥 공 쪽으로 보내면 실제로 공은 슬라이스가 아예 날 수가 없어요. 내리는 힘을 이용해서 그냥 스윙을 하면 그냥 다 돌아가게 돼 있지, 이렇게 내리는데 공이 슬라이스가 난다라는 건 좀 쉽지는 않죠. 하나 방법이 있어요. 올린 다음에 내릴 때 이때 내가 약간 헤드를 뒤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면서 내리면 바로 열려버리는 거죠. 이거는 face angle 컨트롤의 문제가 아니고 내리면서 샤프트 플레인이 잘못되는 길로 들어오는 바람에 두 번째 같은 패턴으로 내려오면서 face angle 컨트롤은 아무리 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결국은 스윙 궤도가 좋았으나 방향이 나빴을 때 face angle 컨트롤이 안 좋았다 라고 할 수는 있죠. 하지만 스윙 궤적이 좋고 거기서 생기는 관성과 원심력과 구심력을 이용한다면 face angle은 저절로 돌아가더라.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face angle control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점검해야 되는 것은 정말 클럽 헤드를 내가 컨트롤 못해서냐? 그럼 나는 올바른 컨트롤러가 아니니까 아, 내가 공을 못 치는 사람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실까 봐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짜증나네. 아무리 돌려도 돌려도 이놈의 슬라이스가 없어지질 않고 똑바로 가다가 가다가 갑자기 터지고, 도대체가 짜증이 나서 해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찾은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이 클럽이 일정하게 돌아갈 수 있을까? 우리는 그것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럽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이 원심력이라는 것과 구심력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그걸 몰랐던 거라는 거죠. 그래서 face angle control만 하려고 천천히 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저희는 제발 우리는 face angle controller가 되지 말고 몸을 컨트롤하는 컨트롤러가 되면 이 헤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는 게 바깥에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안에가 들어갔죠. 잘 돌아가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좀 shallow하게 돼서 공도 잘 뜨게 돼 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굳이 돌리려고 하지 않아도 앞에가 무겁기 때문에 잘 돌아가게 돼 있단 말이죠. 그럼 이것을 내가 잘 이용하려면 뒤에서 던지는 게 아니라 끝까지 스윙을 했는데 채가 돌아갈 수밖에 없는 패턴이라는 게 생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거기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샤프트가 어디서 내려와야 되죠? 네, 이게 아니라 밑으로 내리는 힘이 가해지는데 그게 저 공을 향해서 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밑이라는 거죠. 밑으로 내려지는 힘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면 로테이션이 되면서 차게 돼 있거든요. 이랬을 때 클럽이 튀어나오면서 앞으로 나가는 힘이 생겨지죠. 내가 강하게 차면 앞으로 나가는 힘이 생기고, 그럴 때 내가 돌리지 않고 쭉 뻗어줬을 땐 정말로 브레이크가 걸리면 차가 돌아가게 돼 있어요. 쭉 뻗어주면 그게 어느 방향이냐? 타겟 방향으로 왼손은 나가지만 오른손은 이런 개념이에요. 오른손을 뻗으면 안 돼요. 오른손을 쫙 뻗으면 올라와 버려요, 이렇게 채가. 그래서 오른손을 피면 이렇게 어깨가 빨리 올라오는 현상이 생겨요. 장타이면서 방향이 좋은 선수들은 대부분 다 어깨가 밑에 있고 앞에 있게 돼 있어요. 밑에 있고 앞에 있다라는 건 내가 이걸 내리고 보낸다는 게 아니라 딛고 차면서 이 어깨판이 바뀌고 바뀌면서 스윙이 되는 거죠. 이랬을 때 오른팔은 왼팔보다 아래에 있으면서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왼팔은 위로 올라가면서 오른팔이 아래로 빠지면서 완전 이 벽 쪽으로 스윙이 되는 거죠. 어떤 느낌이냐면 왼팔은 올라가면서 오른팔이 이 샤프트를 치고 안으로 빠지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팔을 뻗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팽이타법의 기본인데 여러분들이 팽이타법을 너무 의식한 나머지 땡겨치고 있어요. 땡겨치는 이유는 이런 스윙 궤적을 벗어나서 완전히 이렇게 치는 분들은 약간 엎어치듯이 이게 필요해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주 강력한 관성을 만들어내면서 헤드가 뿌려지고 던져지면서 강한 스윙을 한다면 오른팔은 당연히 펴져야 되지만 어떤 개념으로 펴져야 되느냐, 자, 딛고 차면서 어깨 플레인이 바뀌죠? 바뀌면 내려오게 돼 있고 밑에 있는 왼팔과 위에 있는 오른팔의 위치가 바뀌면서 스윙이 되게 돼 있어요. 이럴 때 오른팔을 뻗는 것이 아니라 계속 그대로 가져가 주면 차는 순간 어깨는 멈춰지면서 차는 순간 얘도 차잖아요. 어깨가 딱 멈춰지면서 팔이 쫙 뻗어지게 돼 있고, 이때 뻗는 개념은 이렇게 뻗는 게 아니라 팽이치기 하듯이 이렇게 뻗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돼야 되는 이유가 이 손목의 앵글이 유지가 되면서 뿌려줘야 되는데 150m, 200m 칠 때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예요. 사실 여자분들 180m 이상, 남자분들 230m 이상 칠 때 필요한 개념이지 200m 치면서 굳이 이렇게 칠 필요는 없어요. 왜냐? 그냥 쳐도 가니까. 아주 강하게 치면 강하게 칠수록 사실은 손목의 컨트롤, 페이스 앵글 컨트롤이라는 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컨트롤이 되어져지게 몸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하게 내려치면서 강하게 스윙을 했을 땐, 아주 강력하게 한 호흡에 했을 때는 오른팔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가 중요한 거죠. 있고 차면서 이게 아니라 이거라는 거죠. 그런 개념으로 스윙을 해야 왼쪽이 버텨지고 올라가지면서 오른쪽이 파고 들어가면서 쭉 들어가는 현상이 생기고, 그때 몸의 브레이킹 현상 때문에 채가 아주 이쁘게 in to in으로 가는 거죠. 그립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힘을 강하게 줘야지만 스윙이 되는데 이게 날 때리는 게 아니거든요. 빠져나가야 되거든요. 뒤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져나갔을 때 뻗으면 이렇게 돼서 나를 쳐요. 그게 아니라 몸을 써서 브레이크를 걸고 여기서 뻗는 거예요. 여기다가 타겟 방향으로. 이런 개념이 되면 당연히 여기 있던 손이 안으로 가죠. 근데 이것을 당기는 게 아니라 왼쪽은 딛고 차면서 올라가지고 펴져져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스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강하게 쳤을 때 꼭 해야 되는 샷이고요. 가볍게 칠 때는 할 필요가 없는 샷이라 가볍게 치면은 당연히 안 맞죠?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의 헤드 컨트롤이 아니라 딛는 동작을 한다 그러면 스윙의 컨트롤러가 돼야 되고, 스윙은 올라가면서 차는 거고 내려가면서 들어가는 현상이에요. 들어가는 현상은 무조건 여기서 이쪽이라는 거죠. 이렇게 가게 만들어 주는 것을 천천히 훈련을 하면 이것은 face angle 컨트롤이 아닌 전체 스윙을 컨트롤하는 느낌이 나죠. 전체 스윙이 나는 컨트롤을 한 다음에 이 패턴으로 공을 딛고 가게 했을 땐, 그땐 비로소 face angle 컨트롤이 의존하지 않고 전체 스윙의 개념만 익혀준다면 나도 드라이버를 강하고 똑바로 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